자, 집중하고 한 번에 낍시다.
왼쪽
넵.
확인.
한 번에 아, 오늘 호빠님이 캐리 해주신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가자.
맞죠, 맞지.
<clears throat>
왼쪽 bind요. 어우, 이거 지나가면 할게요.
아,
어, 결속 무적 들어갔어요.
걸었어요. 이십육 초에 풀려요. 이제 풀려요.
무적, 무적 끊을게요.
음.
무적 끊었고,
그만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조금만 더.
된 것 같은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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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리.
그만 때려도 될 것 같아요.
그만, 그만.
검기.
오른쪽으로 날려요? 아, 다 멀리 오네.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야, 벌써 bind 걸리면 좀 안 좋으니까 좀 천천히 걸려야지. 한 삼 초 정도 남았을 때 걸리는 게 제일 좋, 좋은 것 같던데, 보니까.
아,
한 십오 초? 이게 오십 초. 그죠? 어, 터졌다.
이게
이거,
살살 때려주세요.
살살 때리세요, 살살.
필요 없어요.
이십육, 오십, 아이고, bind 걸렸다. 아이.
검기 날아가요.
형 죽는다.
네.
형 죽는다.
어, 블링크 제대로 터졌네.
아, 또 와?
어휴, 큰일 났다. 왜 흡하지?
검기 하나 더.
검기 왼쪽, 왼쪽으로 썼어요.
좀 일찍 걸리네.
검기 왼쪽으로.
예.
왼쪽.
삼십 초.
아, 내 버텨야 돼.
이십육, 오십 초에 걸린가? bind가?
네, 오십 초.
네, 이십육 분 오십 초.
아, 이제 한, 한 번 더 풀어야겠다.
공중에서 맞아버리기.
초.
나 이제 풀었어요. 아.
나 이십오, 이제 맞아야겠다. 또 와, bind.
어, 저 딱 bind 걸렸어요.
아, 못 맞았네.
Bind 걸렸음.
지금 bind 걸게요.
네, bind 걸어주세요.
왼쪽 끝에 있어요, 세렌.
Bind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다 영이죠?
저, 저 두,
네, 저요.
이제 하나.
저는 한 번도 안 풀었습니다, 일 패.
저 두 번.
사람 아니네.
<laughs>
역시 고수.
레이저 바로 쏠려나?
네, 이거 숙여야 돼요.
오.
레이저.
이거?
쿠노쌤 결속 들어갔고,
왜 안 오냐? 어, 왜 안 와?
레이저 조심.
Bind 걸었어요?
네.
네.
썼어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늘 썼어요? 레이저.
레이저.
여유 되면 시드니 교체.
갈아야겠다.
와, 이거 뭐야.
레이저?
아이.
아, 아, 쓰겠는데, 에이.
이걸 맞네. 아이, 야, 길드가 있는 거 뭐야?
<laughs> 우리, 이거 모르겠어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아니, 이거 뭐가 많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네.
레전드네.
아니, 야, 길드가 뭔데? 이, 이거 갱이야? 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오른쪽 썼어요?
저는
아, 뭐야, 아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 왜 이렇게 많이 쏘는 거 아니야?
쿠노쌤 오른쪽으로 오시면은,
저 많이 쏘는 것 같아요.
여기? 어.
네. 결속 들어갔어요.
레이저 쏘는 거 아니야?
레이저 조심.
없을 것 같은. 레이저 오, 왼쪽 썼어요, 왼쪽 썼어요.
레이저.
오케이.
이제 곧 걷는 대비, 걷는 대비, 걷는 대비.
쿠노쌤 무적. 무적 풀게요. 풀었고. Bind 들어갔어요.
오.
해도 썼어요.
일 타,
일 타,
타.
이 타,
이 타,
삼 타.
삼,
삼 타.
오씨, 무서워.
왼쪽 가세요, 왼쪽으로.
오이, 미친놈. 오이, 미친놈.
아, 이게 맞네.
그렇지.
일로.
일 타.
일 타.
일타, 이타, 삼타.
이 타. 삼 타. 아씨.
야, 이거 어떻게 피하냐? 어, 피했네? 어, 야. 이제 장벽 나오지?
네.
나오겠다, 이제. 딱 보니까. 어? 아니네. 이거 한 발 더 있는 거 아니야? 역시.
네, 겹쳤어요.
뭐, 뭐, 아, 그래? 아, 세렌 교체.
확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타.
이타,
사,
삼 타예요.
삼타.
삼 타,
일
시드니 갈아야 돼.
카운팅 쿨이에요.
세렌 교체 미리.
네.
좋아요.
어, 야, 씨.
지금은 조금 안, 안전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이 타.
일 타, 이 타, 삼 타.
삼 타예요, 삼 타예요.
오, 씨. 이거 어떻게 피했노? 뒤졌잖아.
긴 거 올려요, 긴 거, 긴 버프.
네.
형, 쟤네지?
네, 쟤네.
일 타.
아, 나 무적 썼어, 그냥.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네, 애매할 때는 쓰는 게 낫지.
김버프, 김버프.
걸었어요. 이 초, 오십이 초에 풀려요?
네.
밀격.
피해, 피해.
아이고.
다 맞았다, 지금. 다 맞습니다. 다, 다들.
전 안 맞았어요.
저다.
아, 저는 맞아도 돼요. 스킬 스위칭 해야 돼서.
무적 드릴 거예요, 코노쌤.
이제 와요.
<clears throat> 이제 와요, 패턴. 밀격 조심.
어, 이거 구석에 있으면 안 되는데?
코노쌤 무적 썼어요.
어, 살았다.
무적 풀게요. 무적 풀었어요.
야, 야, 두 마리인데?
이십사 초 진입?
이십삼 초, 이십사 초, 오케이. 구 초, 구 초, 구 초에 와요.
이 두 마리 좋아. 어, 너무, 너무 들어온다.
구 초에 와요.
오!
구 초, 구 초에 와요.
뛰어, 그러면 이쪽으로.
이제 와요. 이제 와요. 이제 와요.
여기, 여기 타가 좋다.
구 초 왔어요.
야, 무적, 무적. 제니 무적.
도망가.
오십구, 오십사 초.
끝났어, 끝, 끝났으면 제니 무적.
오십사 초에 와요. 오십사 초.
확인.
오십사 초. 오십사 초에 와요.
머리 조심.
나 아니다.
너무 깊다, 이거.
오십사 초 왔고, 사십사 초. 다음에 삼십구 초에 와요. 이제 와요. 이제 와요. 삼십구 초 왔어요.
한번 맞아야 될까? 어떻게.
어, 뭐야.
삼십구 초 왔고, 이십구 초, 이십사 초에 와요.
와우.
와, 씨.
이십사 초에 와요. 이제 와요.
이제 와요.
이제 와요.
위로 도망가기.
이십삼 초 왔어요. 이십삼 초, 팔 초, 다음에 팔 초에 와요.
네.
사성 어그로 누구야? 누구야? 사성 어그로. 아, 아,
음, 그치?
아장님도
아다님이네.
팔, 구 초 왔어요.
그러네.
네.
오십구 초, 오십사 초에 와요. 다음에
전체 떨어진 건 좀 그렇다. 이제 오, 오십사.
오십사 초에 와요. 왼쪽에서 너무 잘 끌어주시는데?
이제 와요.
오십사 초 와요. 왔어요. 사십사, 삼십구, 다음에 삼십구 초에 와요. 삼십구 초,
누구, 사슴한테 국방 맞았는데?
삼십구 초 왔어요.
어그로 오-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왼쪽으로 와야겠다, 다들.
와, 블링크, 씨.
왼, 왼쪽, 왼- 왼쪽으로 와, 왼쪽, 왼쪽으로.
삼십 초, 이십구 초, 이십사 초에 와요.
저 왼쪽.
코노스템 어딨지?
레이저 블링크 뭐야?
나 여기.
이제 와요.
이 바로 앞에. 오케이.
네, 계속, 계속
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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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그로 끌었으면 오케이, 좋아요.
들어갔어요.
이제 그거 마지막 아니야?
패턴.
맞네.
이렇게 무적 썼어요.
음. 십, 십 초?
무적 풀게요.
몇 초 남았어?
어, 십 초?
썼고.
초?
십 초야, 십 초? 어. 긴 거 올리면 되겠다? 미리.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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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몇 초 남았음? 쓴다? 너희는?
왔어, 왔어, 왔어. 고!
썼음? 어우, 쟤네보다 많이 했는데 다행이다. 잘, 잘 피했다.
전 그냥 쟤네 썼어요.
레이저 아닌가?
레이저.
레이저.
아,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와, 씨.
야, 오늘 이삼, 이삼 특수 오졌는데?
기습 공격. 미친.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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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이거, 그거 뭐야. 시드링 교체?
네.
이렇게 했고. 레이저 왼쪽.
레이저.
레이저.
공중에서 시드링 갈아버리기.
어, 레이저 쓸 것 같은 냄새가. 레이저다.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나, 나 여기. 그렇게 와이,
저 태양광을 맞으면 안 돼. 태양광이 저거 시야 가리면서 게이지 깍깍깍 한단 말이야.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써요, 레이저.
네.
어씨, 무서워.
강령 곧 대비해야 돼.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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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노쌤 결속 들어갔어요.
걷는 대비, 걷는 대비, 걷는 대비, 걷는 대비. 무적 쓰세요, 이제 곧.
무적, 무적 썼어요. 무적 풀게요. 무적 풀었고. bind 들어갔어요.
일 타.
이 타 조심해요. 이 타 조심하세요.
예.
머리도 조심해야 됨.
조심하세요.
오, 진짜 머리다.
와씨.
이 타,
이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오, 아무, 아무도 안 맞았음. 일단 세트드링 교체. 이제 교체 없음.
근데 너무 많이 까가지고,
괜찮아요. 이미, 이미 삼, 삼 노로 볼 것 같아요.
일 타, 이 타,
이 타.
삼 타예요.
삼 타.
삼 누르면 그냥 시드링,
네, 쟤들 타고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어차피.
예, 그냥, 그냥, 그냥 때리는 게 나아요.
이거 어떻게 살아?
아이고, 아이.
진짜, 와, 이거.
이거 못 살아, 나.
삼 타, 삼 타, 삼 타, 삼 타.
아,
천천히 부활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굳이 빨리 부활할 필요 없어.
저, 어차피 데카 많아요.
저, 제자리에서 기둥 다섯 개 떨어졌어요.
그, 너 내 옆에 있지 않았니?
왜 형 거기, <laughs> 거기 있어요?
일 타.
나, 늦, 나,
일 타,
타,
나 여기 있는데?
늦게, 늦게, 늦게 부활.
타, 삼 타,
이게 말해.
네.
근데 게이지가, 아, 괜찮네. 이 정도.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자, 관리해야지.
일 타,
일 타, 이 타,
자, 시드링 좋아요.
사,
타,
삼 타,
삼 타,
삼 타,
타,
깝치면 안 되겠다. <laughs> 그냥 피하는 게 낫겠다. 딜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이 타,
끝난 것 같아.
이 타.
삼 타.
그러니까,
또 다 바꿔야 되겠다.
위험하면 쟤네 무적 써요, 그냥. 진짜.
쿠노쌤 쟤네 무적이에요, 다음에. 일 타, 타, 삼 타.
일 타, 이 타, 사 타.
삼
장교 나올, 곧 나와요. 장교도 나오니까 조심.
이거 올려도 되겠다.
인가 올리고.
네, 올렸어요, 저.
걔네 문적 써야 되겠다, 이 슈발. <laughs>
받았어요. 삼십사 초에 풀림.
네, 그냥 없, 없애버리면 안 돼.
이거, 어디 갔어?
무적 썼어요, 쿠노쌤.
예.
무적 풀게요. 이십사 초 진입. 십사 초, 구 초, 구 초에 와요.
네.
세 마리, 세 마리. 어, 피가 안 찼다.
그리고 세 마리다.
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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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구 초에 와요, 구 초. 구 초에 와요.
일로 와.
이제 와요.
나한테 안 오는데? 내가 존나 때리는데? 왔다, 왔다. 그래, 나 올라와.
구 초 왔어요.
응.
다음에 오십구 초, 오십사 초에 와요.
오, 노루.
노루 저기, 아작이 두 마리다.
오십구 초에 와요.
노루 이렇게.
오십구 초.
세렌 어그로 좀? 세렌 어그로 좀?
아니, 오십사 초 이제 와요. 이제 와요.
세렌 어그로 좀?
오십사 초 왔어요. 오십사 초.
어, 맞.
삼십구 초에요. 이제 삼십구 초. 삼십구 초에 와요.
네.
내가 어그로 끌고 있으면 세렌 어그로.
네,
쏘다,
저 노루 두 마리랑 노는 중.
삼십구 초에 와요. 왔어요. 삼십구 초 왔고.
노루 절로 간다.
다음에 이십사 초. 이십사 초에 와요.
공포 기어가요.
네. 이십사 초에 와요.
이십사 초? 어, 여기
어,
이십사 초 왔어요.
올라가면 되지.
이십사 초 왔고.
어이씨.
십사 초 다음 구 초에 와요. 구 초. 이제 곧 와요.
어, 지금 자, 관리 잘하고 있어야지. 어그로, 어그로 잘 끌어줘야 되구나, 여기서.
구 초에 왔고. 네, 어그로 잘 끌어주고 계세요. 오십구 초 다음에 오십사 초에 와요. 오십사 초. 오십사 초에 와요. 이제 와요.
내가 지어준, 내가, 내가 지어준.
오십오 초 왔어요. 사십일 초에 와요. 오십오 초, 오십, 사십오 초, 사십, 오십 초, 아, 사십 초, 사십 초 이제 와요.
노루 두 마리. 오케이.
이제 와요.
사십 초 왔어요. 삼십 초, 이십오 초, 이제 이십오 초에 와요.
공포, 공포 왼쪽으로 가고 있음.
손호쌤 미리 결석 드릴게요.
음.
몇 초 온다고?
오케이, 잠깐.
몇 초 온다고? 몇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오케이, 나 한 번, 한 번, 한 번 더 지어줌.
오케이.
오, 나이스. 이십오 초. 부채 이제, 이제 안 와요, 이제.
존나 째, 존나 째.
네. 십 초에
잘, 잘,
이 패턴.
오는데 안 올 것 같아요.
잘했다.
무적 썼어요, 쿠노쌤. 무적 풀, 무적 풀게요.
이십 초? 어.
무적 풀고, 레이저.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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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초 남았네, 이십 초?
십 초 남았어요, 전.
네. 십 초, 십 초. 이제. 긴 거 미리 올리면 될 듯? 어?
나 어디다서 오 초?
레이저.
레이저.
아직 쿨, 쿨임?
가운데 오면 하면 되겠다.
레이저.
레이저 썼나?
아직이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왜 안 와, 얘? 형, 걸어주세요.
왔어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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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세 줄.
레이저 세 개.
전 젠 썼어요.
정신 못 차릴 것 같지? 아이고, bind 걸렸다. 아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우.
bind 그,
아, 나도 걸렸다. 이제 걸리면 안 돼요, bind. 우리. 안전하게.
이번에 깰 수 있으니까 좀 더 안전하게 합시다, 이제. 게이지 관리하면서. 무리하게 딜하지 말면, 무리하, 무리하게 딜하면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맞아요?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왼쪽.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조심, 특히 레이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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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비, 어, 레이저 쓸 것 같은. 대, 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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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집중하세요. 공격하지 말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공격 말고 그냥 방어 위주로 해, 방어 위주로. 딜은 충분하니까, 이분은.
네. 아이, 나이스.
아니,
와, 야야야.
어, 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레이저.
어, 미친 거 아니에요.
와, 방금 패턴 헤드였다.
권능 준비.
네.
레이저.
레이저.
아, 잠깐만.
레이저 맞아?
네.
계속 들어왔는데?
아, 네, 들어, 네, 결속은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권능 와요.
여기, 여기, 여기 안전하다.
무적 썼어요, 쿠노스에.
음.
무적 풀게요. 무적 풀고.
어.
bind 가면 잡, 잡을 수 있지 않나? 아니.
이거 한 대 맞으면은
아니요, 아니,
아, 천천히
큰.
어, 없어요.
하죠, 천천히.
네.
오케이, 확인.
그냥,
죽으면은 최대한 늦게 부활하고, 지금 자동 게이지 없으니까 딜은 되거든, 충분히.
일
일 타, 일
일 타,
타, 이
타, 일 타, 일 타.
이 타.
타, 삼 타,
삼 타.
와, 나 해도 살아있네. 근데 해도 살이 없는 게 나은데?
아,
게이지 지금 자동 게이지 없으니까 집중. 딱 한, 한 번만 잘 쓰면
일 타, 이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일 타. 이 타.
오, 연, 뭐야, 이거.
아이씨.
와, 좋.
뭐야?
와,
그냥 죽어 있어요.
이건 너무하지 않나.
어, 그냥 죽어있죠. 근데 저거 깔 수도 있.
패턴 무적이요.
그냥 나도 죽어 있을까? 아, 안 돼, 안 돼. 쿨이야, 아직.
세렌, 세렌 어그로 제가 잡을게요.
저 결속 사십 초.
맞아. 자동 게이지 관리?
십 초 남았어요.
저는 무적이라서.
그냥 죽, 죽, 아.
아, 이걸.
그냥 죽어야 되겠다.
수봉
오케이, 오케이. 이거 형 살려주면 할게.
네.
살려줘 그냥 bind 하면 되지 않나? 아니, 오반가 또?
저는 쿨 다 있어요.
나도 쿨 돌아왔는데?
일 타.
저도 다 돌았어요.
타.
무적, 쟤네 무적 있어요, 쿠노스?
어, 있어.
그러면 그냥 살릴게요. 쟤네 무적으로 이으세요.
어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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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걸었어요. 걸었어요.
Bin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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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그냥.
살렸어요?
걸었어, 걸었어요.
어, 깨, 그냥, 그냥 깰 것 같아요, 이거.
네, 결속은 쿨이어서.
오, 좋아. 씨.
뭐야?
좋아, 좋아.
나 씨, 딜 한 대 치고 끝나는데요?
<laughs>
아휴, 힘들다.
다행이다. 왜 이렇게 할 때만 힘드냐.
아,
다음 주는 좀 쉬울 거예요. 저도 백칠십이기 때문에.
오.
오예.
두 바퀴 잡을 수 있으려나, 그럼.
그럴 듯?
음. 전 드랍 다 찼습니다.
저도 쳤어요.
저도 완료.
엠브이피 띵, 띵 듣고.
아, 재물비? 이 캐릭터 사양면에서 재물비가 없어요.
어, 저도 없는데.
하나도 안 되잖아.
<laughs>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laughs>
네.
약 하나 없애버리라는데. 이번에는 여기서 까보자. 깔게요, 그러면 바로.
넵.
네. 오,
우와.
어우.
거지다.
뭐가 많이 떴어. 많이 떴는데,
뭐가 없는데?
많이 떴네. 진짜.
이게 뭐야.
놀공도 없네. 놀공도 없는데?
이게 뭐야.
<coughs> 여기도, 여기 맞네.
이거,
우리랑 세레나네. 여기도 세레나네.
이거 뭐 보상, 보상 뭐 어떻게.